Hyatt House에 도착했어요. 똑똑. 자, 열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스튜디오가 한눈에 보이는데요. 이렇게 한쪽 공간에 보면은 조그만 싱크대, 그다음에 커피 메이커, 그리고 커피, 설탕, 크림, 그리고 인덕션 이렇게 있고 연기 빠지는 후드도 여기 있어요. 캐비넷을 열어보면 이렇게 접시나 컵, 그다음에 조그만 볼 같은 게 있어서 간단한 음식 같은 거 해먹을 수 있는 그런 식으로 돼 있고요. 그다음에 옆에 보면 전자레인지, 그 위에는 음식을 그런 씻거나 아니면은 빵 구워 먹을 토스터기 이런 것들이 이렇게 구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옆에 보면은 유리컵들 이렇게 크기별로 이렇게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식기세척기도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이제 쓰레기 버릴 때 하는 그런 쓰레기통, 세제, 식기세척기 세제, 그 다음에 이렇게 있고, 여기 보면은 뭐 수저라든지 포크, 나이프, 와인 따개 이런 것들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요리할 때 필요한 도구들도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 보면은 이제 크기별로 냄비들 있어서 요리를 할 수 있고요. 옆에는 냉장고도 꽤나 큰 냉장고가 있네요. 옆에는 이제 책상 같은 거 이렇게 있고, TV, 그다음에 소파, 그리고 옆에 보면은 전신 거울도 이렇게 꽤나 크게 있어서, 그다음에 그 옆에 보면은 이제 그림 있고, 그리고 view는 주차장 있는 view예요. 그리고 침대 이렇게 있고요. 침대도 자보니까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잠도 잘 와서 좋아요. 그리고 이제 그 옆에 보면은 이제 세면할 수 있고 간단하게 이제 화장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비누, 샴푸, 린스, 그 다음에 샤워할 때 쓰는 마사지 비누 이렇게 제공해 주고요. 하얏트 쪽에서. 그리고 확대 거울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수건도 있고, 그다음에 헤어드라이기, 헤어드라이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는 closet이고요. Extra pillow 하나 있고 closet도 꽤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리미 보드도 있고 다리미도 있고, 그리고 그 다음 문을 열어보면은 이제 욕실하고 화장실이 이제 나오는데, 욕실도 작은 게 아니라 이제 어느 정도 크기가 있어서 편했고, 그 옆에는 이제 화장실 요렇게 있어요. 점심 먹고 gift shop하고 그다음에 옆에 farm market에서 사온 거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그 farm market에서 산 거는 Jamaica Me Crazy라는 커피 사왔어요. 너무 커피를 좋아해가지고 항상 어디를 가면 그 local 커피를 사오곤 하는데 한번 기대가 되고요. 그다음에 extra virgin olive oil도 사왔고, 그다음에 뷔페 먹고 그 지하에서 gift shop에서 산 캔디, 이게 old fashion hard candy라고 해가지고 전통적인 방식으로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한 1불 50 정도라서 비싸지도 않고. 그다음에 이거는 glass shot인데요. 뷔페 온 기념으로 저희가 이제 어디 갈 때마다 이런 거 사는데 4불 99 정도 하나 했어요. 그래서 총 산 게 30불 정도 들었어요. 저녁에 먹은 거 보여드릴게요. 차이나타운에서 산 말라탕이고요. 그 다음에 옆에는 인도네시아 볶음밥, 좀 매워요. 그리고 사발면 이렇게 먹었어요. 둘째 날 호텔 조식이에요. COVID 때문에 이렇게 개별 포장돼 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가져갈 수 있도록 돼 있어요. 이거는 베이컨이 들어있는 샌드위치고, 그 옆에는 베이컨 대신에 ham and egg 치즈가 들어있는 이것도 샌드위치, 이렇게 두 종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는 시나몬 머핀, 바나나 머핀 이런 식으로 있어서 하나씩 가져가면 되고요. 이거는 그 오트밀 맛별로 돼 있는데 뜨거운 물에 부어서 드시면 되는 거고, 이거는 요플레.
그리고 옆에는 삶은 달걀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과일, 바나나, 사과, 오렌지 이렇게 하나씩 가져갈 수 있도록 개별 포장돼 있고요. 시리얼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옆에 보면은 수저랑 그 다음에 소금, 후추, 냅킨 이렇게 돼 있어서 각자 가져갈 수 있도록 돼 있고, 제가 가져온 거는 베이컨, egg and cheese biscuit 샌드위치랑 그 다음에 시리얼하고 요플레 갖고 왔어요. 그리고 커피, 내 사랑 커피는 빠지면 안 되겠죠? 남편은 베이컨 없는 샌드위치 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시리얼하고 우유 갖고 왔어요. 그래서 또 한 끼 맛있게 먹었답니다. 여기에 guest laundry가 있네요. 그래서 열고 들어가 보면 이렇게 코인 넣고 빨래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옆에 보면은 드라이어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soap 안 갖고 와도 여기에서 다 코인 넣고 살 수 있으니까 정말 편한 것 같죠. 옆에는 folder table도 있어서 여기서 다 개어가지고 가져가면 되고, 이런 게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다 빨아가지고 집에 가면은 집에 가서 안 해도 되니까 참 편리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을 지나서 하늘이 너무 예쁘죠? 와, 너무 예쁘네요. 자, 옆에 보면은 gym이에요. 근데 여기는 gym pass가 따로 있어야 돼가지고 못 들어갔어요. 그리고 COVID 때문에 지금은 문을 닫았어요, 수영장이. 그래서 밖에서나마 이렇게 생겼다는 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피트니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Bye. 다음에 또 봐요.